대한민국 코스피 지수가 처음으로 오천 선을 돌파, 코스닥도 천 포인트까지 오르며 연일 상승 행진을 기록하고 있다. 그동안 은행 예금에만 돈을 넣어두던 사람들도 이제는 주식도 조금은 해봐야 하나 하고 생각하기 시작했고, 실제로 투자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강력하게 쏠리는 머니 무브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하지만 막상 주식을 하려고 하면 가장 먼저 드는 질문이 있다. 어떤 증권사에서 시작해야 되고 어떤 계좌를 개설해야 하지? 오늘은 주식 꿈나무들, 주린이들을 위한 지금 가장 많이 쓰이는 세 가지 계좌를 알아보도록 하자. 첫 번째, 종합매매 계좌. 가장 기본적인 주식 계좌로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쉽게 개설이 가능하다. 마트에 갈 때 장바구니를 들고 가듯 주식을 사고 팔 때 꼭 필요한 계좌이다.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이티에프, 공모주 등 다양한 상품을 투자할 수 있다. 당장 주식 투자를 한다면 이 계좌부터 개설해서 주식을 구매하면 된다. 두 번째, CMA 계좌. 종합자산관리 계좌로 증권사에서 만드는 통장이다. 은행 통장처럼 돈을 넣고 빼기 자유로우며 주식을 사려고 준비 중인 돈을 잠시 보관할 수 있는데 매일 아주 조금씩 이자를 쌓아준다는 장점이 있다. 단, 예금 보호가 안 될 수도 있으니 잘 알아봐야 한다. 가장 기본적인 CMA 계좌인 알피형은 증권사에서 안전한 채권에 돈을 넣어 이자를 주는 구조이다. 비교적 안정적 수익을 주며 일반 은행 파킹 통장보다 수익률이 좋아 급여 통장으로도 많이 사용한다. 단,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아니어서 증권사와 운용사가 망한다면 원금 손해를 볼 수 있는 리스크가 존재한다. 엠엠에프형은 펀드의 한 축으로 시장 금리를 더 빠르게 반영할 가능성이 있고 단기 금리 상승 시 비교적 빠르게 수익이 개선되는 장점이 있다. 알피형보다 수익이 높으나 알피형에 비해 변동성 리스크도 높다고 이해하면 된다. 엠엠더블유형은 국가가 망하기 전에는 원금 손실을 보지 않는다는 안정성이 있지만 수익금이 적고 반드시 영업점을 방문해서 신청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 세 번째, ISA 계좌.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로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만들 수 있다. 가장 큰 특징은 세금 혜택이다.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을 감면받거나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일반형, 서민형, 농어민형으로 나뉘며 장기 투자자라면 필수 계좌이다. 개인 소득과 상황에 따라 절세 혜택이 다르다. 일반형은 이백만 원, 서민형은 사백만 원, 농어민형은 사백만 원의 비과세 한도를 제공한다.
의무 기간이 삼 년이라는 단점이 있으며 삼 년을 채우지 못하고 해지하면 그동안 받은 비과세 혜택으로 얻은 금액을 반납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비교 정리. 종합매매 계좌는 주식 거래가 편하지만 이자가 거의 없음. CMA 계좌는 매일 이자가 붙지만 예금자 보호가 안 될 우려가 있음. ISA 계좌는 세금 절약이 장점이지만 일정 기간 출금이 불가능하다. 투자 초보라면 기본이 되는 종합매매 계좌와 단기 자금 운용이 가능한 CMA 계좌를 함께 만드는 것이 좋으며 절세와 장기 투자를 고려한다면 ISA 계좌를 활용하는 것이 좋다. 주식은 단순히 돈을 거는 게임이 아니라 좋은 기업의 주인이 되어 함께 성장하는 것이다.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배워서 미래의 멋진 경제 주인공이 되길 바란다. 경제에 관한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는 쇼앤에서 확인해보세요.